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네, 이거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 끝나고 한번 봅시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그 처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대체 어떤 일을 하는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 취업처는요, 일단 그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 그 이렇게 정문 들어가다 보면 오른쪽에 이 건물에 있어요. 우리 여러분들 학생회관에 이렇게 있고, 여기 보면 여러분들 그 잡이나 그러니까 직업 취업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상담을 해드리는 잡카페라는 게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관계없겠지만 나중에 3학년이나 4학년 돼서 내가 어떤 진로에 뭐 하고 싶어요 이런 거 있었을 때 여기 오시면 여러분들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뭐 각종 취업 정보라든가 1대1 취업 상담, 그 다음에 진로 탐색과 역량 개발을 위한 뭐 교과목, 그 다음에 관련 프로그램들, 그 다음에 모의 면접 취업 특강 이런 게 있는데, 여러분들 그 제가 처장 되고 나서 이런 시도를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이 아마 최초일 수도 있는데 VR 있죠. 여러분 버추얼 리얼리티라고, 기존에는 다 이렇게 사람이 모의 면접을 하고 그랬잖아요. 그런데 우리 세종대학생이 처음일 수도 있어요. VR로 면접을 하는 거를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. 저도 직접 해봤어요. 그래서 일단 삼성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 대답을 했는데 결과는 광탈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여러분 쉽지가 않은데, 근데 문제는 그걸 여러 번 해보니까 노하우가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엔 나도 좀 막 이렇게 막 긴장되고 이렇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뭐 시대가 변하잖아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소서 같은 거 여러분 선배들 많이 씁니다. 자기소개서 그런 거 같은 경우도 인공지능이, 그러니까 사람이 보는 자기소개서가 아니라 내가 이런 이런 식으로 자기소개서를 썼는데 사람이 보면 주관적일 수 있지만 그거를 인공지능이 봐서 이런 부분은 지금 여러분은 상태가 뭐 신중한 쪽이에요, 뭐 꼼꼼한 쪽이에요, 뭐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진단을 해줍니다. 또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도 새롭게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.